물어나보지머. 네가 참 궁금해. 안녕하세요. 저 롯데월드 거의 오 년 만인데 놀이기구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요?
해성특급.
해성특급? 해성특급 사람 너무 많은데? 제일 좋아하는 놀이기구 뭐예요?
바이킹.
바이킹? 그럼 바이킹 타러 가야지. <laughs> 네가 참 궁금해. 안녕. 아니, 아까 물어봤는데 일본 분이시라고. 번역, 번역 좀 해주세요. <laughs> 일본에 제일 핫한 놀이동산이 어디예요? Number one.
아, 디즈니 씨.
그러면 거기가 재밌어요? 여기가 재밌어요?
거기가 여기.
여기?
여기 여기.
여기요? 여기. 네가 참 궁금해. 안녕하세요. Are you from?
I'm from I'm from Tokyo, Japan.
네가 참 궁금해. 안녕하세요. 오늘 뭐뭐뭐 탔어요?
오늘 후름라이드랑 바이킹이랑 배틀그라운드.
저 재밌어요? 저 지금 하러 가려고 그러는데.